오늘은 구매 대행을 하려고 하는데 상품을 업로드하는 방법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 한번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구매 대행 상품 등록 방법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상품을 많이 올리는 대량 등록 방식, 두 번째로 어느 정도 선택적으로 올릴 수 있는 반자동 방식, 마지막으로 제품을 하나하나 찾아서 개별로 등록하는 수동 등록 방식까지 총 세 가지입니다. 일반적으로 대량 등록과 반자동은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올리기 때문에 구매 대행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어떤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까 많이들 고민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세 가지 방식을 모두 해봤기 때문에 간단한 설명과 함께 제가 생각하는 장단점도 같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상품을 많이 올려보는 대량 등록 방식입니다. 대량 등록은 많은 생각을 하지 않고 우선은 어떤 상품이 팔릴지 잘 모르니 상품을 많이 등록해 보는 것에 의미를 둡니다. 상품을 많이 올리면 팔릴 확률도 높아지니 우선은 제품을 많이 등록해 보는 것입니다. 대량 등록 방식은 반자동과 수동에 비하여 시간도 적게 들고 노력도 적게 들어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어떤 상품이 팔릴지 몰라서 소싱에 어려움을 겪는다면 입문으로 경험해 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단점이 있다면 다른 방법에 비하여 지식재산권 침해 문제가 발생할 확률이 높다는 건데요. 상품을 하나하나 살펴보며 올릴 수 없고 그러다 보니 어떤 상품이 내 마켓에 올라가 있는지 전부 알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자동이나 수동에 비하여 나도 모르게 지식재산권을 침해할 확률이 높다는 단점이 있고 이로 인해 경찰서에 조사를 받으러 가는 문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량 등록 프로그램에는 미서씨, 더망고, 캐시데이터 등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상품을 조금이나마 선택적으로 올릴 수 있는 반자동 방식입니다. 반자동 역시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많이들 등록하시는데요. 반자동 방식은 어떤 상품을 등록할지 팔릴 만한 키워드를 찾고 어떤 상품인지 이미지로 대강 살펴본 뒤 반자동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등록하는 것입니다. 또한 반자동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등록하기 때문에 상품명을 수정하거나 이미지를 어느 정도 수정하는 등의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렇다 보니 앞에서 설명드렸던 대량 등록 방식에 비해 내 마켓에 올라가는 제품을 보고 선택해서 올릴 수 있어서 비교적 지재권에 대한 위험 부담이 덜한 것 같습니다.
반자동 프로그램으로는 윈들리, 쿠데, 투플렉스 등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동 등록이 있습니다. 수동 등록 방식은 팔릴 만한 제품을 선정하고 선정된 제품을 상품명 짓기부터 상세 페이지 만들기, 가격 설정 등 상품을 등록할 때 기입해야 하는 것을 모두 직접 하나하나 등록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의 경우 프로그램을 따로 사용하지는 않고 각 마켓에 들어가 일반적으로 상품을 올리는 것처럼 올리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상품을 보고 직접 결정할 수 있고 프로그램비도 따로 들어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처음 시작하는 초보자들은 어떤 상품이 팔릴지도 잘 몰라서 상품 선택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또한 구매 대행은 생각지도 못했던 상품들도 많이 팔리기 때문에 내가 선택했던 하나의 상품이 팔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즉, 노력 대비 시간이 들고 결과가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구매 대행 업로드 방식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장점과 단점을 고려하여 자신에게 맞는 방식으로 업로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매 대행을 꾸준히 하면서 세 가지 방식을 모두 할 줄 알면 도움이 되기 때문에 가장 먼저 자신에게 맞는 방식을 찾고 그 이후에 다른 것들도 함께 공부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